오늘은 <clears throat> 제오십삼 문과 제오십사 문입니다. 제삼 계명이 무엇이고 또 제삼 계명이 명령하는 것, 명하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십삼 문부터 그리고 오십사 문 다 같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오십삼 문 시작. 제삼 계명이 무엇입니까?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오지요. 시작. 제삼 계명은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예, 제오십사 문 시작. 제삼 계명이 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기에 대한 답이 나오지요. 시작. 제삼 계명이 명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과 칭호와 속성과 규례와 말씀과 행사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자, <coughs> 제삼 계명을 우리 가운데 이야기하고, 자, 이 제삼 계명이 우리에게 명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해석해 놓고 있지요. 제일 계명은 우리가 예배의 대상에 대해서 어, 가르쳐 주었고요. 제이 계명은 예배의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다면, 이제 제삼 계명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세에 관해서 어, 말해주고 있습니다. 제삼 계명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이게 핵심이지요. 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자, 여기에 이 부분에 있어서 이 삼 계명을 좀 몇 가지로 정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다라는 표현은 주로 예배를 드리는 것과 연관이 있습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포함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을 예배로 우리 가운데 말해주고 있지요. 실제로 우리가 예배 중에 행하고 있는 많은 순서들은 모두가 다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일들입니다. 자, 찬송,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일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분께 나아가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마치는 것입니다. 설교는 하나님의 이름을 말하는 시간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선포하는 시간입니다. 세례와 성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점에서 예배는 제삼 계명이 지켜져야 할 아주 중요한 자리입니다. 예. 우리가 예배 시간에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는 각종 행동들이 있지요. 그런 것들은 다 삼 계명을 위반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봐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잡담하는 것, 예배 시간에 이야기하는 것. 우리 예배 모범을 보게 되면은 예배 시간에는 절대로 잡담하지 못하게 하지요. 눈인사도 못하게 합니다. 그게 예배 모범이에요. 다 삼 계명에 근거해서 하는 것이죠. 잡담하는 것, 그리고 휴대폰을 보는 것, 그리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 또 감격과 감동 없이 찬송을 부르는 것. 우리 교회를 보게 되면은 찬송의 힘이 없어요. 별로. 성도들이 찬송을 잘 안 해요. 제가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그냥 속으로만 하는 것 같아요. 속으로. 그러니까 이런 것도 다 삼 계명에 위배되는 거예요. 삼 계명에 다 위배되는 것. 그리고 조는 것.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설교자도 성경과 동떨어진 다른 이야기를 한다. 다 삼 계명에 위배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삼 계명은 우리의 예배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자리를 찾고 있는 자리다. 그래서 이 삼 계명은 예배하는 자세를 이야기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로 좀 정리할 것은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자, 부르다라고 하는 이 말은 나싸라고 하는 단어인데 든다는 의미입니다. 예컨대 어떤 물건을 높이 든다, 책을 높이 든다라고 했을 때 쓰인 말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서 나와서 부르다라고 했을 때는 소리를 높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한다라고 했을 때 속으로만 자기 혼자 그렇게 찬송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높여서 찬송하는 거예요. 이게 부르는 거예요. 찬송이. 그래서 찬송을 우리가 힘있게 부르는 거예요. 소리를 높여서 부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부르다라고 하는 나사의 의미예요.
그 다음에 망령되다라고 하는 이 말은 샤베라고 하는 단어인데 파괴된 것을 의미합니다. 이 의미는 어떤 도시가 있습니다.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가 적의 침략을 받고 그리고 타격을 받아서 완전히 폐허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 폐허가 되어버린 것, 이것을 바로 샤베라고 말합니다. 샤베. 그리고 이 폐허와 더불어서 거짓, 헛되다, 폐허가 됐으니까 이제 완전히 헛된 것이죠. 그런 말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파괴되어서 어떻습니까? 파괴가, 그 도시가 파괴가 되어서 도시가 도시로서의 기능, 이름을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잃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그 명성에 합당하지 않게 된 것이죠. 이것이 망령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하나님의 이름이 붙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고 했을 때는 무슨 의미죠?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지 않게, 그의 명성에 합당하지 않게 부르지 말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른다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헛되게 사용한다거나 하나님의 이름을 거짓되게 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따라서 제삼 계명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거나 헛되게 부르거나 아무 의미 없이 혹은 거짓되게 잘못으로 입에 담거나 언급하는 것을 금하는 계명입니다. 자, 몇 가지 예를 들어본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조차도 모르고 사용하는 것, 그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찬송을 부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합당하게 불러야겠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것, 그것도 망령되이 부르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지금 애국가를 부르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애국가를 부를 때 이 애국가의 원작자가 누구죠? 안익태 선생이지요. 자, 그런데 이 안익태 선생이 애국가를 처음 작곡해서 처음 불렀을 때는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애국가는 완전히 다릅니다. 예, 완전히 달라요. 음. 원래 우리의 이 애국가는 굉장히 우렁찬 노래였어요. 그리고 굉장히 기백이 있는 애국가였어요. 예. 그런데 이것이 지금 우리는 원작자가 만들었던 그 원래의 의도와 정신이 다 배제된 상태에서 애국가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우리가 원래의 그 정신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말아야지, 그것들을 다 잃어버린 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사용하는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정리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 여러분, 이름이 가지는 의미는 뭡니까? 이름은 그 사람의 존재를 말해주지요. 그 사람의 사명을 말해줍니다. 그 사람의 속성을 말해줘요. 그게 이름이 담긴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물건이든 사물이든 그래서 다 이름이 있습니다. 이름이 있어요. 이름은 그것의 본질이지요. 그러니까 이름을 통해서 그 사물의 본질을 우리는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을 떼어놓고 뭘 이야기할 수 없고요. 이름을 떼어놓고 그 사람을 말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름이 그 사람을 대표하는 것입니다. 이름은 그 사람을 대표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인 경우에 어떤 사람의 이름을 함부로 도용하는 것은 뭐가 되지요? 명예훼손이 됩니다. 그러니까 명예훼손이 되는 것은 이건 굉장히 큰 죄로 걸리게 됩니다. 우리 사회에서도요. 예. 내가 그 사람을 직접적으로 해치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이름을 잘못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명예훼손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만큼 이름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마찬가지. 예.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이름의 명예를 훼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자신의 이름은 단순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이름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것을 우리 가운데 계시해주는 이름입니다. 계시의 방편으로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은 더더욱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은 자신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의미에서 여러 가지 의미, 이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뭐 여러분들이 잘 아는 몇 가지만 좀 이야기해 본다면 엘로힘, 엘로힘이라는 이름이 있지요. 전능하신 하나님. 뭐 그 다음에 엘 엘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엘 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엘 올람, 영생하시는 하나님. 뭐 이런 거. 야훼, 많이 들어보셨죠? 스스로 있는 자. 이게 다 하나님의 이름이죠. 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 있어서 이름은 굉장히 중요한 이름이고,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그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망령되이 불러서는 안 된다 라는 것이 제삼 계명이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로 생각할 것은 이런 개념 정리를 한 다음에 자, 오십사 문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이죠. 제삼 계명이 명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자, 찬찬히 한번 잘 보세요. 거기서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제삼 계명이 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이름과 그 다음에 칭호와 그 다음에 속성과 규례와 말씀과 행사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을 표시하는 모든 것을 합당하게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사용하라는 것이죠. 자, 이 부분들을 세분해서 한번 볼까요? 먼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이름과 칭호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 이렇게 말하죠. 여러분, 이름은 하나님의 고유한 이름입니다. 이름은 이름 했을 때 그것은 고유한 이름이에요. 그러면 칭호는 뭐냐? 칭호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이름이에요. 둘 다 이름이지만은 구분해서 우리 가운데 이야기해 줍니다. 이름은 고유명사예요. 고유한 거예요. 칭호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적인 측면에서 사용되어지는 것입니다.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경배할지라. 이렇게 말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 경배한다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경배한다라고 했을 때 그건 뭡니까? 그 이름에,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경배해야 될 것인가의 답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여호와, 여호와라고 하는 것은 고유명사에 가깝습니다. 이것은 다른 신에게 붙일 수는 없어요. 이것은 오직 우리 하나님, 우리가 믿는 우리 하나님에게만 붙일 수 있는 것이 여호와예요. 그래서 고유명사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하면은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는 다른 신들도 다 붙이는 거예요. 다 붙이는 겁니다. 우상들도 다 사용합니다. 그래서 보통 명사가 되는 거예요. 여호와 하면은 고유 명사가 되고 하나님 하면은 보통 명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죠. 자, 그리스도 하면은 이건 보통 명사입니다. 그리스도라고 하는 의미가 뭐죠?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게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기름 부음을 받은 모든 자들은 다 그리스도라고 이름이 붙입니다. 제사장도 기름을, 기름 부음을 받았어요. 왕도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우리 역시 기름 부음을 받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되면은 예수는 고유명사가 되고 그리스도는 칭호가 되어지는 것이죠. 우리와의 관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게 되면은 고유명사도 되고 우리와의 관계를 표시하는 호칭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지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표시하고 우리와의 관계에서도 표시를 하게 되어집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이름 혹은 칭호, 어? 이름도 마찬가지고 또 칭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칭호를 사용할 때도 어떻게 사용하라고요? 정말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사용해라. 이것이 제삼 계명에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첫 번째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하나님의 속성에 있어서도, 속성이 나오지요. 속성에 있어서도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해라 라고 말하죠. 자, 하나님의 속성하면 뭐가 있습니까? 크게 두 가지가 있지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가지고 있고 우리도 가지고 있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것을 공유적인 속성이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 우리는 없고요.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속성, 완정성, 에? 전능성, 이런 것도 우리는 없지요. 하나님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말합니다. 예컨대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말로, 단어로 설명을 한다면 우리는 어떤 단어들을 많이 사, 사용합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그렇죠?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다. 예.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이건 다 하나님의 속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의 속성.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의로우신 속성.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거룩하신 속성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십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을 내뱉을 때도 그냥 아무 의미 없이 뱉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라고요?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사용하라. 이것이 제이 계명에서 명하는 것입니다. 음. 자, 세 번째는 또 뭐가 나옵니까? 규례. 규례에 있어서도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 라고 말하죠. 여러분, 구약 성경에 보면은 규례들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규례 이야기하면은 나실인의 규례 이런 것들이죠. 나실인의 규례. 그러니까 나실인이 서원을 하지요. 나실인으로서 내가 살아가겠습니다 하면서 나실인의 서원을 할 때에 그 나실인의 규례에 따라서 서원을 합니다. 예.
그런데 우리가 성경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이 나실인들이 그 서원을 할 때에 그 규례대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저는 것, 눈먼 것, 뭐 이런 것들을 드립니다. 흠이 없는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속여서 흠 있는 것을 드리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저주를 받을지어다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와 같이 규례 또 하나님의 뜻대로 잘 사용해야지 그, 그 규례를 사용하면서 속여서 좋은 것이 있는데도 그것을 뒤로 하고 나쁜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면 그것도 결국 뭐다? 제삼 계명을 어기는 것이다. 규례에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사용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뭐죠? 하나님의 말씀이 나오죠. 하나님의 말씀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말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인격의 표시입니다. 그렇죠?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인격의 표현이에요. 여러분들이 누군가에게 말을 막 하는데 상대방이 그 말을 무시해봐요. 그럼 여러분들 어떠죠? 기분 되게 나쁘죠? 이것을 인격의, 인, 상대방의 인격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해요. 근데 우리는 그 말씀을 무시해요. 이건 하나님의 인격을 모독하는 거예요. 삼 계명을 어기는 것이다라는 그 말이에요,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있어서도 우리가 정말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고 거룩하게 사용해야 돼요. 예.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존중해야 된다는 거예요. 존중한다는 것은 뭐죠? 믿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예요. 예. 내가 말하는데 상대방이 말을 믿지 않고 괜히 딴소리하고 있고 엉뚱한 소리하고 있고 그러면 기분 나쁘잖아요. 그걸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런 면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 하는 거예요. 이게 제삼 계명이 명하는 거예요. 제삼 계명이. 음. 그 다음에 마지막 뭐가 나옵니까? 하나님의 행사가 나오죠. 행사. 하나님의 행사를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 라고 말합니다. 행사란 건 뭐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입니다. 이걸 행사라고 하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 하신 일들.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는 존경하는 마음으로 거룩하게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칠 편 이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이한 일을 인하여 그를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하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하신 일들을 우리가 잘 알아서 그에 합당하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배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크게 여기고 정당하게 생각하고 영광 돌리는 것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삼 계명이 우리 가운데 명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짧은 이 한 줄이지만은 그러나 이 말 속에 담겨져 있는 이 어마어마한 많은 의미들을 우리가 분명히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이것들을 잘 새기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하게 모든 것들을 행하고, 예, 사용하고 또 영광 돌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